오른쪽 다리야, 오른쪽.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거야.
세 시 사십 분 출발 예정인 제주항공 일, 이, 삼 편 제주항공기는 탑승을 마감하고 출발할 예정이오니 탑승하세요.
전쟁이 타는 거 같아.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Jeju Air Flight.
너무 예쁘다. 짱이다. 라이터 어디다 놨지? 호닥닥.
아, 예쁘다.
음. 이거 어때요?
저는 저런 거 아주 좋아하고 마음에 듭니다.
비치?
비치? 비치 뭐지? 나는 솔로.
비치.
나는 솔로.
갈치조림집을 찾아볼까요, 이제?
찾아보겠습니다.
어디로 걸어가야 되는지. 저희가 걸어갈 거예요. 왜냐면 날씨도 좋고 어차피 해변가 따라서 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저희가 항상 저희 느낌대로 가면 틀리거든요. 여기 있다. 황금 가마솥.
어, 아니야, 역시.
아니야? 언니 갈치조림 좋아해요?
나 없어서 못 먹지. 환장하지.
저도 뒤집어지게 좋아해요.
갈치조림 정식 이 인으로 주세요.
와.
이 정도면 엄청 잘하지 않나요?
엄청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거는 발골할 것 같아.
참 달달합니다.
음.
한 잔까지 이만 삼천팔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가자고요.
이, 이거 탈까요, 그냥?
어, 타자. 저희 어, 그 자전거를 타러 갈 건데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전화하신 분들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냥 위에 올라오시면 돼요. 어?
이 정도면 포장되는 건 <laughs> 너무 귀엽다.
그러면 왼쪽에 내려가 있는 발판 왼쪽 올려주시고요. 한 번씩 타보실게요. 편에 있어서 올려보시고 다리, 다리 올리시고 살짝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쭉 가보세요, 그대로. 돼요. 삼거리가 나와요. 삼거리에서 우회전. 또 삼거리가 나와요. 그 삼거리에서도 우회전. 우회전에서 몇 번 다시 한번 아시겠죠?
자기가
일판에서 오시, 가신 길 그대로 경우 모르시겠다. 파란 선만 따라 계속 가세요.
아, 그게 괜찮다. 파란색 따라서.
파란 선만 따라 가시면 차기도항 나와요.
네.
파란색이 끊겼어요, 아저씨.
파란색, 파란색이 없어요.
파란색이 끊겼어요. 파란색이라고 하셨잖아요. 자신감을 가져와 놓으세요. 내가 남자친구로서 안타까운 다이랑 타고 있어.
미안해요, 나 너무 신나요.
다이야, 다이야, 넌 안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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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할까요?
자신감을 가져!
아, 자신감, 아, 천천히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내가 죽으러 오다니. 이 마음에.
아, 언니, 이거 벌레 너무 극혐인데?
어, 뭐, 인정이야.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
나 눈을 못 뜨겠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눈 감고 운전해도 돼요? 아, 언니, 나 좀 운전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좋은데, 어, 그런 마음을 가지면 꼭 무슨 일이 생기더라고.
나 무섭단 말이야.
여기서 우회전인가?
아니야, 다이야.
아니야. 간다. 나만 믿어라.
어머, 오빠! 날라가서 난 모른다. 가봐라.
천천히 이겨주세요.
등대요?
등대 갔다 오라고.
아, 등대 갔다 오라고.
등대? 알겠습니다. <laughs> 다시 타겠습니다.
도착했는데 빠꾸먹긴 처음이야.
그러니까.
아, 돌아가세요. 저쪽에 등대 있으니까 등대 보고 와요. 에? 에, 저희, 저희 왔는데 등대 보고 와요.
그냥 안 갔다 오셨죠?
어디요?
저긴 어디예요? 이렇게 또다시 진짜.
다시 빠꾸당했어. 지쳤어, 다이. 다이 지쳤어. 우리 근데 이제 사진 그만 찍고 싶어.
나도. 아, 지쳤어. 잡혀요, 섹시가?
어디 가시는데요?
저희 여기 신창 성당인가?
헬멧 쓰시고 타고 갔다 오세요.
와!
이렇게 된 거 반지 꼭 사와야 된다. 여기,
진짜 이거 반지 안 사면 큰일 난다. 저희는 성당을 갑니다.
여기 맞는 거 같아. 맞아?
어? 반대인데요, 언니? 반대예요.
그리고 아까 걔랑 다른 애인가 봐. 안녕, 반가워, 얘야. 아, 공부가 너무 좀 빠르구나.
아, 일단 직진입니다. 맞아요, 여기. 네.
네, 신자예요.
저 크리스티나예요.
비비안나요.
뭘 비벼?
<laughs> 비비안나.
오, 되게 높다.
와.
어디 나니 너 학교?
저요? 진명여고.
어, 지명.
어? 우와, 선배님?
내가 뭐 여고 출신.
진짜요?
우리 조카가 지명여고. 너 몇 해?
저희 백 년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진명 여자고등학교.
너 몇 살인데? 일감을 집, 짚고 갖고 싶은 만큼 짚는다. 실시.
와, 고맙습니다.
더 넣어.
어머, 어, 어머.
아, 인생 뭐 있다고.
어.
아, 이거 이런 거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같은 거 올리지 말고. 백다이.
네.
응, 그래.
아이, 감사합니다.
더 가져가. 내 마음이지.
근데 이렇게 주셔도 되는 거예요?
어, 내 마음이지.
어.
내가 주인인데. 어, 빨리 먹어, 안타. 알았어. 너 세 개, 너 네 개.
감사합니다.
아니야? 너 필요한 거 뭐야? 초코바이 더 줘?
아, 그만해, 한 번만 해. 지려 죽겠어. 그래도 그만. 수건 줄까, 수건? 그건데? 휴지 줄까?
아니요. <laughs>
너 놀 데 있니? 뭐 이렇게 쑤셔놓고 막 이런 데 쑤셔놓고 다.
네.
저 배다입니다.
백다이예요, 백다이.
그러면은
백다이?
맞아요, 백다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일 년 뒤에는 미사 보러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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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재즈풍 듣고 싶은데, 나.
얘를 넣고. <laughs> 어, 아, 이런 느낌을 원했구나.
어, 당황스럽네. 어, 좋은데, 근데? 언니, 나 초콜릿 좀 더 주면 안 돼요?
안 돼.
왜?
너 이따가 먹어. 안 돼.
그럼 랜디스 도넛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밥 먹고 먹어.
아, 왜?
밥 먹고 실컷 먹게 해줄게. 아, 밥 먹고 먹어야 돼.
아니, 랜디스 도넛 하나만 먹게 해줘요. 이거 하나만.
랜, 랜디스 도넛? 안 돼.
어?
<laughs> 아니, 떡볶이를 먹어.
안 돼. 그거 삼겹살 먹을 때 먹어야 돼.
근데 라면도 드신다면서요.
그건 후식.
몇 개 먹는 거야?
저희가 말이죠. 고기를 픽업하러 갑니다. 어디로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고, 픽업하러 왔는데.
네, 바베큐.
네, 맞아요. 또 해야 해요. 내가 배웠어요. 언니, 나만 믿어요. 언니.
연기가 솔솔 나는데? 너무 예쁜데, 나중에.
언니, 나만 믿어요. 내가 다 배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믿겠습니다.
시작해볼까? 아니야? 어, 거기에다가 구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언니, 고기를 올렸는데 말이죠. 불이 너무 약한 것 같단 말이죠?
아, 그래?
응. 헐, 대박 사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먹읍시다. 그 맛있어?
짱 맛있어.
진짜 옳은 선택이었어.
응. 혹시 떡볶이 학과를 나오셨나요?
저 치킨과 떡볶이과를 복수 전공해서
어떻게 이렇게 알맞은 온도로.
아까 익긴 익었는데 바람 생각해서 좀 더 돌렸어.
완벽한 계산이지. 나 고기 구울게.
응. 노래 틀어줄게 내가.
아, 미쳤다.
완벽해? 음. 나 이거 품위할까 봐. 먹어봤어, 다이아?
맛있지? 아, 짱 맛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잠깐만, 얼마나 읽고?
불타오르네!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너 이런 버릇없는 자식을 만나. 버릇 배우면 안 되지. 와, 잠시만 다이아 내, 내려놔야 돼. 아니, 잠시만, 잠시만. 그, 자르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정신아.
이제 술 좀 뺄까? 술 좀 빼자.
싸가지 없네.
언니 진짜 찍을게요.
아, 저 돈 먹으려면 진짜 나 라면은 안 될 것 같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기대에 충족시켜드리지 못했네요. 제 라면 먹방은 이분이 저를 <laughs> 죽일 듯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이 뭐 못 먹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만 조금
실망스럽다는 저 표정. <laughs> 저는 배가 터져버릴 것 같습니다.
A to Z. I believe you, 'cause I 이런 느낌은. 아, 문 좀 열까요? 아, 너무 더워. 플레이리스트를 조금 바꿔볼까?
이거 또 춤춰야 되잖아.
아, 저거 엎어지면 어떡하냐. 조심해야 된다, 우리.
소풍 사람. 소풍 사람. 여보, 여보, 여보.
저희는 잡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When I look at you, swear that I feel something in my heart telling me it's gonna be okay. Like maybe this time love will stay. And the sun, oh, it tries to shine brighter when you walk by, as if it knows that you caught my eye. It's jealous that you light up my life. And when the rain pours in full force, it tries to ruin all of our Plans. Oh, but it can.
짠.
제가 배고프다는 소리를 이 여행 와서 많이 하지 않았는데 너무 배고프네요.
그 식빵 한 조각 따위로는 우리의 배를 채울 수 없었어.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밥 먹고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우리는 못 말리는 식탐 대왕. 아침 먹을 때, 점심 먹을 때, 창문을 열어보는 비가 오는데 이런 날엔 파스타 파전이 땡기네. 거기에 막걸리 한 잔 기가 막히네. 아침에 나만의 morning set 프렌치 토스트 딸기잼 기본이네. 좀 더 욕심 부리면 메이플 시럽. 이 맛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난 싫어. 티비에 소개된 맛집에 가서 난 삼 인분을 먹었지.
아니, 이 맛은
신세계와 구세계 중간적인 이베리아 반도에서 춤을 추는 여인. 축구로 따지면 슈팅이 키퍼에 펀칭이 막히고 또 먹히는 기막힌 바로 그런 맛. 둘이 먹다 하나 죽어 매워 매워 자꾸 먹어.
아, 내 입으로 들어와. 초코 시럽처럼 달콤한 너는 아찔해 나를 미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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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버려. 어서 나에게로 와. 오리구이처럼 담백한 너를 가질래 너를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꿀꺽.
What the f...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밥 먹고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Uh-huh, uh-huh, just like that. 식사를 합시다 just like that. 우리는 못 말리는 식탐 대왕.
풀어요. 빨리 가져가요. 배가 뻥 터져버릴 것 같아. 터져버릴 것 같다고요, 배가? 어, 계란말이를 흡입했더니. 이거 한 숟가락 안 먹어요? 먹을 수, 먹을 수 있잖아요. 주세요.
언니, 언니는 할 수 있어요.
언니가 어떤 사람인데.
아, 이게 뭐야?
불교에서는 우람존자라고 부르기도 하지.
일단 이거 어떻게 올라간 게 뭐지? 카스테라인가? 여러분, 약간 큰일이 났어요. 문자 호우주의보. 모텔 아니면 부티크 호텔이 제일 싸.
어디야?
에오레안도로 바로 앞에. 퍼플버스 다시 택시 타고 일 분.
가자. 여러분, 다리를 믿습니다. 저희가 숙소를 칠만 원에 잡았는데 칠만 원이라면 가벼운 가격은 아니지만 왕복 한 팔만 원 넘지. 왕복 십만 원 정도에다가 그러면 배값이 한 이만.
안 돼, 안 돼.
네, 그러면 이제 돈이 그냥 쫙쫙 깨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 문 여는 거 맞나?
Riding with my top down, sunlight on my skin, on my skin. Feel like I don't got anything to worry. Ain't got nothing. Life is full of joy. Yeah, we got all the toys. I love this sunny day like it's our last day. Last all my songs are boring, and you know I still love it. I love it. Hope you like this as much as I love Daji. She waited. Yeah, I've been trying to make your day with joy. It's pretty in this perfect sunny day with all these flowers in the sky. Riding with my top down, sunlight on my skin, on my skin. Feel like I don't got.
아무도 쓰지 않아. 아, 너무 웃겨.
저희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비비큐 아니면 자담도 괜찮고 수아락도 괜찮을 것 같아.
이 황금 올리브의 바삭함.
짠! 닭장!
음, 이거지.
진짜 잘 시켰다.
잘 시켰다, 이거지. 음, 콜라랑 사이다 있어요. 음. 떡볶이 맛 똑같네?
응응응응응. 닭장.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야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Goodbye, oh, oh, 영원히.
야, 야, 야. 라면 먹을 거야. 라면. 기사님! 저예요. 기사님 여기요. 일단 케이크 이거 하나씩 다 주시고요. 주시고 가세요? 네.